네, 우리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신 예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 받아주시옵소서. 옆에 친구들 바라보면서요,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어요. 너 자체로 최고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한 번 더. 네가 최고야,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네. 참 매주 이렇게 예배 드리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뒤에서 혼자서 또 웃으면서 또 울컥울컥 하면서 주님이 정말 여러분들 너무 기뻐하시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정말 매주 매주 예배를 이렇게 드렸으면 좋겠어요. 설교 시간 줄이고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이 너희들이 예배를 알아서 준비하고 저한테는 한 10분만 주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한 순서 한 순서 여러분들이 이 앞에서 또 하나된 마음으로 준비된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정말 많이 하셨는데, 여러분의 그 완벽을 추구하는 그 모습도 아름답고 또 실수도 너무 재밌잖아요, 그죠? <laughs> 오히려 실수하는 것들이 너무 재밌고 귀엽고, 예, 그 마음 자체가 너무 아름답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은 그런 존재예요. 세상은 여러분들을 결과로 또 외모로 능력으로 완성도로 여러분들을 평가할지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리고 우리 서로서로는 여러분들이 있는 모습 그대로 귀하게 여겨주고 사랑해주고 품어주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옆에 친구들에게 빛이 있으라 인사하겠습니다. 양손 뻗어서 시작. 앞뒤 친구들에게 빛이 있으라 시작. 이번에 한 번 더 양손 뻗어서 메리 크리스마스 웃으면서 인사하세요. 시작. 네, 저 멀리 있는 친구들 선후배들 바라보면서 왼쪽 오른쪽 멀리 보세요. 양손 뻗어서 메리 크리스마스 시작. <laughs> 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아름다운 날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말씀 좀 짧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다 함께 일어나 볼까요? 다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1페이지에 있죠. 1페이지에 있는 마태복음 1장, 네, 자막이 준비되어 있으면 21절부터 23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장 21절에서 23절, 우리 짧으니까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기 전에 우리들의 고백 이후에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성경책을 가슴에 품고 분당 우리 교회 중등부 우리들의 고백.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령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사랑합니다.
살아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영원합니다.
아멘.
아멘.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함이라.
계시다
아멘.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임마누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시간의 범주에 대해서 살펴봤고 한 주씩 한 주씩 그 시간의 범주에 해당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가 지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는 이 시간의 세 가지 범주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그리고 우리가 부르짖어야 할 하나님의 이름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과거를 둘러보면서 우리가 고백해야 할 하나님의 이름은 어떤 하나님이셨나요? 어떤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에벤에셀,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우셨다. 에벤에셀, 실패를 승리로 바꾸셨다. 지난 과거에 현재가 되는 이 기준점이 되는 현재의 중심으로 지난 과거를 돌아보면서 아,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모든 과거가, 모든 순간순간이, 모든 힘들었던 시간들이, 모든 위기 위기, 시절 시절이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셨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아는 자들만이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 바로 에벤에셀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것이 하나님 때문이었음을 아는 사람만이 고백할 수 있는 것이라죠. 오늘 마지막 예배잖아요. 벌써 목사님은 올해처럼 이렇게 연말 분위기가 아니고 아직 마지막이 아니, 아직 오면 안 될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에 왔다는 사실이 올해처럼 이렇게 느껴지지 않는 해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아마 분당우리교회 또 1만 성도 파송 이후에 또 4월부터 열심히 달려와서 그런 것 같고, 그리고 뭔가 마감이 잘 돼야 되는데 그 이후에도 할 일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우리가 지지난주에 이런 말씀을 나눴잖아요. 에벤에셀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살펴보면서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은 과거를 잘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 지난 2022년 한 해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우리가 과거를 돌아봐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 과거 가운데 행하셨던 하나님의 역사, 그렇죠? 그때는 너무 분주해서 잘 몰랐어. 그때는 너무 열심히 사느라고 잘 깨닫지 못했어. 잘 느끼지 못했어. 근데 지금 내가 이 시점에서 과거를 돌아보면서 발견해야 하는 것이 뭐예요? 아하, 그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구나.
그때 하나님이 나의 눈물을 닦아주셨구나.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셨구나. 그때 내가 포기하고 싶을 때, 그만두고 싶을 때, 그냥 울어버리고 확 그냥 구석구석에 처박혀 있고 싶을 때 나를 거기에서 끌어내 주신 분이, 건져내신 분이, 용기 낼 수 있도록 해주신 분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셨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과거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잘 들으세요. 왜 중요하냐? 과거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만이 미래에 역사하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요. 과거를 돌아보면서 여기까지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인정하고 고백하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 사람만이 아직 나에게 찾아오지 않는 미래에 역사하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이 미래라는 시간의 범주는 인간에게 주어진 영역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결정 권한이 없어요. 우리에게 그 미래를 결정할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모든 피조물들에게 그런 권한을 주시지 않으셨어요. 미래라는 영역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역, 물론 과거도 마찬가지고 현재도 마찬가지지만 미래라는 영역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의 손에 맡겨주신, 이루어가시는 영역인데, 그 미래라는 시간의 범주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이름이 있다는 것을 지난주에 배웠어요. 그렇죠? 여호와 뭐였죠? 다 같이 해볼까요? 여호와 이레. 예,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 하나님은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미리 예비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나보다 앞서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내셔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준비시키시고 예비시키시고, 그리고 그 예비되고 준비된 길을 나로 하여금 걷게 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과거라는 시간 속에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미래라는 시간의 범주 속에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이, 왜냐하면 내가 곰곰이 살펴보니까 앞날이 너무 두려워, 막막해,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어, 보이지도 않아, 결과도 내가 알 수가 없어. 그러한 불안과 두려움이 엄습해 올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예요? 아하, 내가 지금 살펴보니까 지난번에도 한번 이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셨잖아. 지난번에도 한번 내가 이러한 어려움과 두려움에 몰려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렇게 나를 인도해 주셨잖아. 그 에벤에셀 하나님을 기억하고 나에게 주어져 있는 미래라는 불안한 시간 속에서 아하, 그때 에벤에셀의 하나님 반드시 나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 그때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반드시 나의 앞길을 예비해 주셨다. 그 여호와 이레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이 기준이 되는 현재의 시간 속에서 우리가 함께 고백해야 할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따라해 보겠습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임마누엘. 그 임마누엘이라는 뜻은 오늘 여러분들이 읽었듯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그 임마누엘 하나님 믿으십니까? 지금 과거에 뿐만 아니라 또 미래에 뿐만 아니라 지금 오늘 여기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신 줄 믿으십니까? 네. 손을 가슴에 대고 임마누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임마누엘. 네, 임마누엘. 한 번 더. 임마누엘. 네, 임마누엘. 그 크신 하나님이 나와 지금 함께 하신다는 것이에요. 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기적과 같은 일인지 몰라요, 여러분. 내가 대화가 안 통하는 친구, 같이 있는 것조차도 싫고 짜증나는 친구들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같은 반 친구 중에 매일 봐야 하는데 그 친구는 진짜 안 보고 싶은데 그 친구랑 그냥 같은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너무 힘들고 짜증나잖아요. 그렇죠? 말이 안 통하는 친구, 나에게 모욕감을 줬던 친구, 나를 날마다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는 친구, 말귀를 못 알아듣는 친구. 제가 한 달 전인가요? 심방을 하는데 제가 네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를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받아들이지 않아요. 믿지를 않아요. 목사님 아니에요. 저는 쓸모없어요. 아니야. 네가 얼마나 존귀하고 사랑받기 합당한 친구인지 아니? 그래서 제가 막 설명을 했어요. 다 듣고 나서 목사님 그래도 저는 앞으로 살 자격이 없는 것 같아요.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제가 힘들더라고. 내가 야 그냥 살아 임마. 내가 마지막에 말귀를 못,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의 존귀하심에 대해서 네가 얼마나 고귀한 존재 막 설명했는데 말귀를 못 알아듣더라고. 그래서 그냥 열심히 살아 임마. 내가. 그 친구 잘 살고 있긴 해요 아직까지. 네. 말귀를 못 알아듣는 친구와 대화하는 것 자체도 사실 힘들더라고. 목사인 나도. 그렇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 그리고 나를 배반하고 나를 모욕하고 욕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랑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힘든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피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 뭔지 아세요? 우리가 주님을 배반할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모욕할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모른 척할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버리고 세상 가운데 빠져서 다른 선택을 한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은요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 언약의 증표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다는 것이에요. 뭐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병들고 냄새나고 말귀를 못 알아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말씀하셔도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지 못하는 바보 같고 머저리 같고 벌레만도 못한 냄새나는 나와 함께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강아지를 너무 사랑하면, 강아지 키우는 친구 있니? 손 들어봐. 집에 많지. 손 들어보세요. 고양이 키우는 사람 손 들어봐. 손 들어보세요. 오케이. 내려보세요. 거북이 키우는 사람 손 들어봐. 거북이 키우는 애들이 몇 명 있지. 내려보세요. 도마뱀 키우는 사람 손 들어봐. 없고. 금붕어 키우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집에 거기 내려보시고요. <laughs> 내려보세요. 내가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면 막 이렇게 강아지랑 대화하고 싶잖아. 교감하는 게 너무 행복하잖아. 그래서 막 강아지가 되고 싶고 막, 그지? 같이 막 짖고 막, 그죠? <laughs> 그죠? 밥 줄 때 엄마가 밥 줄 때마다 침 흘리고 안 주면 막 화내고 으르렁거리고. 그게 강아지 너무 좋아해서 그런 거거든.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 나머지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 핵심적인 마음의 동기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시국창나는 어두움의 죄 가운데서 건져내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려고, 견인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셨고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순간순간마다, 시간 시간마다 우리가 불러야 하는 예수님의 이름, 임마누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일이, 때로는 나의 계획과 전혀 반대되는 일이 내 삶 가운데 현실적으로 펼쳐진다 할지라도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고백해야 할 이름, 임마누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엘이라는 그 제 아들의 이름을 한번 소개해 준 적이 있을 거예요. 못 들은 친구들 왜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제가 아들, 딸, 아들 3명이 있어요. 자녀가 3명이 있는데, 네, 저렇게 사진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른쪽에 첫째 아들의 이름이 온유예요. 온유. 그 다음에 왼쪽에 정말 천사같이 아름답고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보고 싶어도 보고 싶은, 네, 가장 아름다운 우리 딸이 이제 인애예요. 인애고 세 번째 막내가 이엘이거든요. 그러니까 첫째 온유라는 이름을 지었던 거는 다 우리 부부의 스토리가 있어요. 예, 이름을 지을 때 부모님이 정말 이름 지으려고 노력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온유라는 이름을 지을 때 저희 부부가 되게 좀 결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너무 둘 다 미성숙했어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기도 했지만 때로는 서로 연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두 부부에게 이 온유한 성품에 대해서 묵상하게 하셨어요. 예수님도 온유하셨잖아요. 성령의 열매 중 하나가 온유잖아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살아갈 때 온유한 성품, 온유하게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 두 부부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우리 두 사람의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그러한 열매가 온유였기 때문에 첫째 아들 이름 온유라고 지었어요. 예? 근데 이름 되게 잘 지어야 되는 게 그 온유가 진짜 너무 온유해요. 예. 길들여진 야생마와 같이 야성이 있거든요. 욕심도 막 있거든요. 근데 너무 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성품 안에 길들여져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정말 이름 잘 지었다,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하거든요. 둘째 이름은 인애예요. 인애. 이것도 너무 부를 때마다 너무 좋아요. 우리 인애는 진짜 그냥 이름 부르는 것만 너무 좋아요. 보는 것만 너무 좋아요. 그 인애라는 말이 이제 하나님의 어질인자의 한자로 보면 어질인자의 사랑 애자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그 자비로우심, 하나님의 그 사랑, 그렇죠? 인자와 자비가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성품이 사랑에 담겨져 있거든요. 그 하나님의 성품을 이제 담은 이름이 인애입니다. 근데 둘째를 보면, 우리 인애를 보면 제 마음이 다 풀어져요. 그냥 보는 것만으로 행복하고요. 그냥 보는 것만으로 스트레스가 이제 풀어져요. 예. 그리고 너무 얼마나 아름답게 잘 자라고 있는지 진짜 하나님께 감사하거든요. 온유도 그렇고 인애도 그렇고 이름이 너무 귀한데, 셋째 이엘이에 대한 이름도 되게 특별합니다. 그 이엘이라는 이름을 어떻게 짓게 됐냐면, 우리가 이제 셋째를 뭐 갖는다 안 갖는다 서로 이렇게 미루고 뭐 하고 하다가 셋째를 이제 갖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주셨죠. 너무 감사하죠. 예, 그래서 아들이라는 성별을 알게 됐는데, 우리 가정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임신하고 몇 개월 안 됐을 때, 몇 개월 지났을 때였어요. 제 아내의 배가 불러오고 태동 느끼고 막 발로 차고 막 신기하다 막 이러고 있고, 그리고 첫째 둘째 키운 지 이제 5년, 7년 5년이 지났기 때문에 아이고 다시 또 키워야 되는구나 이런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었을 텐데, 그때 저희 장인 어르신께서, 장인 아버님께서 하늘나라로 먼저 가셨어요. 예, 가셨어요. 그래서 참 슬픈 일이 닥쳤죠. 그리고 이 아이를 임신하고 있는 이제 제 아내에게는요, 가장 큰 슬픔이었어요. 인생에서 사랑하는 아버지를 먼저 하나님 품에 떠나보내야 한다는 사실. 그래서 이제 임신 중이니까 아이가 뱃속에 있으니까 막 느껴지니까 이 아이에게 해가 될까봐 마음껏 울지도 못하고, 장례식에 있지도 못하고, 마음껏 소리내서 슬퍼하지도 못하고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아직도 생각이 나요. 그 아내의 표정이.
그렇게 힘든 시간, 제가 열심히 뭐 도와주려고 설거지도 <laughs> 하고 청소도 하고, 아, 당신 오늘 너무 예쁘다라고 <laughs> 말을 해도 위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예, 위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예. 그렇게 깊은 슬픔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예. 그런데 그런 깊은 슬픔의 시간을 보내고 장례도 다 마치고 몇 개월이 또 지났어요. 그래서 아내의 슬픔이 계속, 우리 가정에 그런 슬픔이 계속 있었는데, 그때 이 서현 드림센터 1층에 2019년이었거든요. 2018년. 아닌가? 저 2019년. 내 아들이 2019년생이니까 2월이니까 2018년 12월. 2018년 12월에 드림센터 1층에 영어로 이 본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벽에. 근데 아내가 교회에 와서 그 슬픔을 머금고 예배에 와서 그 벽을 그냥 멍하니 바라보다가 이 말씀을 읽게 됐어요. 임마누엘이라는 이 말씀을. 근데 거기에 보면 기브라는 영어 단어가 있거든요. 기브. 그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 아내가 완전 임재하신 거예요. 그 1층에서 그냥 영어 성경 읽다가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완전히 임재해 주시고 내주하신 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하, 아내에게 이런 하나님의 메시지, 아하, 하나님께서 내가 너무나 소중하게 여겼던 아버지를 먼저 데려가셨지만 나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생명을 주셨구나. 기브 주셨구나. 그리고 그 생명과 같이 나에게 너무나 소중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주셨구나 라는 것을 그 서현 드림센터 1층에서 그 말씀을 읽으면서 아내가 깨닫게 됐어요. 네. 그래서 이름을 임마누엘의 약자인 이엘이라고 지었어요. 이엘. 임마누엘 약자기도 하고 또 구약 성경에 보면 여이엘이라는 단어가 이제 하나님의 향기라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의 향기를 잘 품어내면서 살려고. 그리고 우리 이엘이 이름 부를 때마다 그때 우리 죽도록 힘들었을 때, 진짜 큰 슬픔이 몰려왔을 때, 진짜 우리의 힘으로는, 인간의 위로는 어떠한 위로가 되지 않을 때, 아하, 하나님께서 그때 우리와 함께 해주셨지, 그래서 우리가 지나갈 수 있었지 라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아예 이름을 이엘이라고 지었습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오늘 우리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을 보내고 있는지 제가 잘 몰라요. 어떠한 감정으로 이 자리에 왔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머릿속에, 여러분 마음속에 어떠한 정서와 생각으로 지금 이 자리에 왔는지 제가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보내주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붙들고 그 이름을 찬양하고 그 이름을 높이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예, 그래서 성탄절은요, 어떤 날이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역사적인 사실을 나의 신앙으로 고백하는 날이에요. 다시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 다 믿잖아요. 역사적인 사실로 다 알잖아요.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 근데 우리의 신앙 고백은 그냥 예수님이 실제했다, 존재했다, 이 땅에 오셨다 라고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나에게 어떠한 분이신지, 아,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구나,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그 신앙의 고백으로 올려드리는 날이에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날이고요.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사실은 예수님이 그렇게 연약하고 냄새나고 비천하고 그렇게 어두움 가운데 사로잡혀 있던 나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나도 연약하고 냄새나고 병들어 있고 힘들어하고 있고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거하고 있는 그 누군가를 함께하는, 누군가에게 다가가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래서 임마누엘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성탄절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한 번 더 옆에 친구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너와 함께 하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 네, 우리 이 찬양 같이 불러봤으면 좋겠는데요. 아까 우리 같이 영상에서 나왔던 찬양이에요. 많이 불렀던 찬양은 아닌데 우리 가사를 제가 불러드릴 테니까 같이 우리 그 찬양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가사가 이렇습니다. 유대왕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하늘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조금 빨리 할까요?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하겠습니다. 유대 땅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그 주님 찬양합니다. 크고 놀라운 그 이름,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때로 오신 그 이름. 우리 한 번 더. 크고 놀라운 그 이름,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셔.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찬양합니다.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두 손을 가슴에 댈까요? 이 시간 우리 크게 기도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이 시간 잠잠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임마누엘의 하나님, 기도하면 좋겠. 감사합니다 주님. 연약하고 어리석은 나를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며 힘겨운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내고 이겨내고 승리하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지난 과거에 에벤에셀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또 미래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지금 오늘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줄 믿사오니 그 주님 주신 힘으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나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나를 그대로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대로 죄 가운데, 그대로 어둠 가운데, 사망 가운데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나를 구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주님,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도구로 아버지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가지고
온 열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으로 아버지 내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또한 나 또한 하나님 다른 누군가에게 손을 잡아줄 수 있고 먼저 다가갈 수 있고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나에게 임마누엘 하나님이신 것처럼 그 친구들에게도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을 삶으로 증거할 수 있도록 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의 영광을 위해 쓰임 받고 싶습니다. 주의 영광을 위해 살고 싶습니다. 오 주님, 오 주님, 오 주님, 오 주님 찬양. 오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 의지하며 순간순간 이겨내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죄 많고 허물 많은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여생을 돌아볼 때, 올 한 해를 돌아볼 때, 아니 한 주를 돌아보더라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길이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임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아하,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 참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셨구나. 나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나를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구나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또 과거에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발견한 사람만이 고백할 수 있는 미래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예비해 주셨다, 예비해 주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 내가 갈 길을 준비해 주셨다. 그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앞길을 향하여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힘차게 달려갈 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셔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다 들어가셔도 좋고요. 네, 감사합니다.